자, 이번에도 어휘 문제입니다. 2012년 3월 고1이고요. 부산교육청 30번 문제에 나왔던 지문을 가지고 한번 독해를 해보도록 하죠. 첫 번째 나오는 표현은 turned out 이라는 말이고요. 1번 turned out, 무엇으로 밝혀지다 라는 말입니다. It turned out 라고 했으니까 밝혀졌다가 되겠죠. That I had a bad spyware. 내가 나쁜 스파이웨어가 있었다는 것이 판명이 됐습니다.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what 나오네. 이게 두 번째 표현입니다. 우리가 알아볼 두 번째 표현 what은 무엇 이란 뜻이 있고요. 그 다음에 뭐뭐 하는 것 이란 뜻도 있습니다. 무엇이라고 할 때는 주로 의문문에서 이렇게 물어보는 거고요. 뭐뭐 하는 것은 자, 그런 경우가 아닌 게 무엇이 의문문에서 쓰지 않는 경우는 뭐뭐 하는 것으로 쓰는 경우가 많죠. 그럼 여기는 자, 그것이 was causing my computer's breakdown. 내 컴퓨터의 고장을 일으키고 있었던 것이었다 하면 되겠네요. 그러면은 was causing은 일으키고 있었다, my computer breakdown, my computer's breakdown, 내 컴퓨터의 고장을 일으키고 있었다가 되는데 일으키고 있었던 것, 이렇게 하는 것 이렇게 될 겁니다. 고장을 일으키고 있었던 것이었다. 그것이 스파이웨어죠. 스파이웨어가 내 컴퓨터 고장을 일으키고 있었던 것이었다 될 겁니다. 그 다음에 나온 표현이 세 번째 if 표현인데요. If는 세 가지 뜻이 있습니다. 잘 기억을 해두시고요. 첫 번째 뜻은 뭐뭐 하면 또는 뭐뭐 이면. 두 번째는 뭐뭐 한지 또는 뭐뭐 인지를까지 붙여서 한지를 뭐뭐인지를. 그 다음에 여기서는 세 번째 뜻은 뭐뭐 함에도 불구하고 또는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자, 세 번째 뭐뭐 함에도 불구하고 뭐뭐임에도 불구하고가 되는 앞에 even이라는 말이 붙어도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 어떤 뜻인지 한번 보죠. He asked, 물어봤습니다. If my machine, 여기 machine은 컴퓨터일 겁니다. If my machine was slow. 자, if가 없다고 생각하고 보면 내 컴퓨터가 느렸다, 느렸는지를 물어봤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if a new toolbar had suddenly appeared. 한 새로운 toolbar가 갑자기 나타났다가 되는데 if가 있으니까 나타났는지를 이렇게 되겠죠. 예. 갑자기 당신의 컴퓨터가 느려졌는지를 한 새로운 toolbar가 갑자기 나타났는지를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if가 세 가지 뜻이 있다는 거, 하면, 이면, 한지를, 인지를, 함에도 불구하고, 임에도 불구하고 세 가지 다 잘 기억해 두고요. 그 다음에 여기 나오는 had appeared가 나오는데요. 자, appear, 그 다음에 appeared.
그 다음에 appeared. 자, 여기는 현재 나타나다, 나타났다. 여기는 pp인데요. pp에다가 had를 붙이면 had. 자, 그냥 appeared가 있고 had appeared가 있는데 두 개 차이가 뭐냐면 둘 다 나타났다, 나타났다입니다. 두 개 차이는 뭐냐면 자, had가 붙으면 더 먼저 일어난 일을 표현할 때는 appeared, had appeared 쓰게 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made가 있고요. had made겠습니다. 이거는 어제 만든 거고 어제 뭔가를 만들었습니다, 제가. 근데 그저께도 제가 뭔가를 만들었어요. 그러면 그저께 만든 게 먼저 만든 거죠. 그래서 had made와 made, 무엇이 더 일찍 일어난 일이냐를 구분을 꼭 해주고 싶으면 했다, 만들었다, 만들었다 하지만 이게 더 먼저 만든 겁니다 라고 할 때는 had를 먼저 써주면 됩니다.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 나타났고 나타났는데 뭐가 더 먼저 나타났냐 구분해주고 싶으면 had를 붙이면 아, 이게 더 먼저 나타난 거구나 라고 구분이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럼 여기는 had appeared라고 했으니까 그 사람이 물어본 것도 과거고 asked 과거고 나타난 것도 과거입니다. 그런데 had appeared 그랬으니까 그 사람이 물어보기 이전에 먼저 이런 것들이 일어났는지 toolbar가 새로 생겼는지 나타났는지를 물어본 거죠. 내가 물어본 것도 과거지만 그 사람이 나한테 물어본 것도 과거지만 toolbar가 새로 나타난 건 그 사람이 물어보기 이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had appeared라고 쓴 거죠. 그리고 그것이 signs of spyware, 스파이웨어의 사인이다, 표시다, 징후다 되겠죠. 컴퓨터가 느려지고 갑자기 새로운 toolbar가 생기는 것, 그것들이 스파이웨어의 징후인데 그 징후가 있었는지를 물어본 거죠. 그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오는 표현은 자, where do we expect our computers to run normally? 왜 우리가 우리의 컴퓨터들이 to run normally, run이 나오네요. 자, 이게 네 번째 뜻이네. 다섯 번째인가요? 네 번째인가요? 네 번째로 하죠. 자, run. 사람이 run이면 달리다가 되겠죠. 그런데 기계가 run이면 작동하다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어떤 사업이 run하다 그러면 운영하다 라는 뜻이 생깁니다. 그래서 사람은 run 달리다, 기계는 run 작동하다, 사업이면 사업이나 계획이면 운영하다 라는 뜻이 되겠죠. 여기는 컴퓨터 기계니까 자, 작동하다 라는 뜻으로 될 겁니다. 그러면은 왜 우리가 우리의 컴퓨터들이 normally 정상적으로 작동할 것을 기대합니까? 라고 했습니다. Without 뭐뭐 없이, without the same care 똑같은 돌보기를 관리를 똑같은 관리를 하지 않고 그와 같은 관리를 하지 않고 왜 우리 컴퓨터가 normally 정상적으로 작동하기를 기대합니까? 가 되겠죠. 왜 사람이 아프면 의사한테 가서 병원에 가서 이제 체크를 받는데 왜 기계는 체크를 받지 않고도 정상적으로 계속 작동할 거라고 기대를 하느냐, 뭐 그런 의미였습니다.